슬기야, 나 수건 좀! 아니, 너 워터밤 가고 싶다며. 오늘 내가 집에서 제대로 워터밤 해줄게.
뭔 집에서 워터밤이야! 아, 짜증나. 나 본집 갈 거야.
오.
아, 하지 말라고. 아, 뭐야?
오, 오늘 오늘.
안녕하세요.
아, 뭐, 너 왜 왔냐고!
아, 오늘 워터밤 카메라맨입니다.
와, 참교육 존나 오랜만이네.
이거는 지금 시작이야, 슬기야.
어.
와, 이씨.
이공이이 망원동 워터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무 허접한데? 테이프로 이게 뭐야?
이게 그 워터밤 티켓팅 실패했었거든. 근데 이 망원 워터밤은 내가 특별히 브이아이피로 초대를 했다는 거지.
오.
근데 이거 너무 저예산 워터밤 아니야?
아, 야, 저희 회사, 야, 나 연예인까지 섭외했어. 지금 옥산에서 지금 공연 준비 중이야.
응?
지금 일단 공연이 곧 시작하니까 일단 빨리 올라가자.
아, 씨. 연예인 고개 부르냐?
아이.
뭐야? 아, 왜 니만 옷 입어?
너 워터밤 가는데 우비 준비 안 했어?
뭐 어떻게 준비해?
아, 제대로 즐기려 그러네, 얘. 비 맞고. 그러면 가봅시다. 야, 공연 또 시작 늦었어.
야, 비 오잖아! 아니, 비!
야, 워터밤이잖아!
아,
야, 공연한다, 공연한다.
아, 연예인이다!
와! 와!
야, 저기서 연예인이야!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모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이공이 워터밤 모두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되셨나요?
네!
그럼 여러분 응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바로 공연 시작하도록 할게요.
와! 와!
오케이.
와!
With the enemy, think that it was meant to be. Living in a
아이들! 아이들!
이게 무슨 아이들이야!
즐거우셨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인사하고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이들입니다.
아, 저게 뭐야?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아이들을 섭외해버리네.
와.
존나 웃기긴 하다. 야, 근데 빨리 들어가자. 나 너무 찝찝해 지금.
아, 야, 야. 워터점 왔으면 어디 가야 돼? 스프라이트 존에서 사진 찍어야지.
아, 뭔 스프라이트 존이야.
오.
빨리 들어가자고.
야, 저기 사진 찍자, 사진 찍자. 가자, 가자. 어, 스프라이트 존이다.
어.
와!
사진 찍어드릴게요.
와.
아니, 와, 진짜 그냥.
그 사진 찍어주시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와, 그냥 음료수 스프라이트잖아.
와. 와! 와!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개새끼들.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어, 어.
고맙습니다.
연예인이랑 사진 찍었어 우리. 우리 이제 다른 부스 가자. 다른 부스. 아, 재밌지 재밌지 재밌지.
말 재밌어. 나 봐.
다른 부스 가자.
너무 집중해.
야, 다음 부스 다음 부스. 와, 워터밤이다. 와.
와.
이게 뭐?
와.
와, 재밌겠다. 야, 놀자.
오, 너무 너무 잘해.
야야야, 우리 칵테일 마시자, 칵테일.
아니, 쟤 또 뭐야?
뭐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칵테일 두 잔만 주세요.
근데 보통 이런 걸 원래 좀 잘생긴 사람이 하지 않나? 근데 워터밤이 물이 좀 안 좋네.
보통 손님들 예쁜 분들이 오시는데.
오, 야, 멋있어 멋있어. 와.
섹섹바.
어, 섹섹 감사합니다.
와, 나 멋있는 척하네, 저 새끼.
오, 되게 멋있다. 어,
이거는 Power Sex on the Beach.
네가 좋아하는 거, 네가 좋아하는 거.
미친 새끼, 파워에이드잖아.
맛있게 드세요.
짠. 아, 맛있어요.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약간 토마토 베이스.
음.
안녕하세요. 네.
어.
저 죄송한데 둘이서 오셨어요?
아, 네.
아, 같이 노실래요? 네.
어, 야, 어떡해.
아니, 아까 그 걸그룹 아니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뭔 소리야? 야, 어떡해.
어, 어떻게 너무 못생겨서 싫어.
아, 죄송한데 슬기 씨 말고요.
아, 아, 그럼 같이 놀아요.
아, 예.
그럴까요? 네.
저 여기 Sex on the Beach 두 잔만 주세요.
아, 네.
Power Sex on the Beach.
예,
네.
어, 빡색.
예, 예.
와!
어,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아닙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가운데로 오시겠어요?
와!
어,
와!
야, 꺼져.
아니, 지들끼리 너무 지랄한다.
엠비티아이 뭐예요?
이엔에스제이요? 어, 너무 재밌다.
지!
야, 너 좀 놀아.
아, 아,
아니, 집구석에서 이게 뭐야?
저 얘가 이런 데서 즐길 줄을 몰라요.
아, 왜 이렇게 노는? 아, 그 제가 노는 법 알려드릴게요. 즐겁게 노래. 자, 다 같이. 자, one, two, one, two, one, two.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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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어, 죄송해요, 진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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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봐도 실수야.
아, 어, 아니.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아니, 세탁비 주세요.
워터밤 온 거니까 좀 용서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예, 어차피 졌잖아요. 네. 예.
돈이면 금방 해결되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저 이제 스프라이트 좀 가봐야 돼가지고 카드 찍으러.
예.
네.
어.
죄송합니다. 네.
아니, 아까 당신들 찍었잖아! 당신들 걸그룹 맞잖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야, 너 때문에 남자들 갔잖아. 야, 원래 이런 데서 남자랑 노는 건데.
아, 죄송한데 문이 안 열려. 아, 열렸다, 열렸다. 어.
아, 빨리 꺼주세요.
너 때문에 남자들 갔다고. 아, 잘생겼는데, 씨발.
어, 어쩌. 아, 예?
이게 대수야? 야, 됐고, 이따가 여기서 싸이 흠뻑쇼도 한대.
하, 또 그냥 나 흠뻑 적시겠지.
가봐야 알겠지. 아, 짜증나! 야, 야, 워터밤 와서 왜 이러고 있어? 야, 빨리 가자. 지금 싸이 흠뻑쇼 시작. 야, 싸이 한대, 싸이!
아, 너무 힘들어. 아, 근데 얘 잡기가 싫어. 그만하자, 이제!
야, 싸이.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싸이의 흠뻑쇼 시작!
아.
와.
뭐야?
Let's go!
우와!
와! 와, 대단해!
와!
자, 그러면 코너 속의 코너 어. 댄스 신을 찾아라! 자, 오늘은 춤 좀 추는 사람 올라오세요.
아, 야, 싫어!
자, 그럼 바로 댄스 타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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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춤을 춰야 열어드립니다. 자, 음악 큐! 아! 와, 잘해.
아, 흠뻑쇼다, 흠뻑쇼다! 왜 안 피해? 왜 안 피하고 젓고 있어? 와! 와!
와, 야, 뭐야?
와, 씨. 근데 우리 누가 뿌린지 몰라. 와, 그 소개팅 남들이다.
아, 왜 나 혼자 추냐고!
어, 제가 같이 추자고는 안 했어요?
아, 정말 진짜.
우와!
아, 저 개새끼. 아니. 와, 죽였다. 아, 어딨어? 뭐야? 아, 이 새끼들 뗐어! 와, 이
부정물 워터밤! 아니, 뭐 개펄 체험하고 왔어요?
아, 머드 머드팩 파티?
아니, 꼬마 캤냐, 꼬마.
아, 저 짜증나!
준비하시고 쏘세요.